안녕하세요, 올댓폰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다들 연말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나에게 맞는 알뜰요금제를 저렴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어떤 분이 십이월 알뜰폰 요금제 추천 영상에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기존에 이용하던 알뜰요금제의 프로모션 할인 기간이 만료되어 비슷한 요금제를 찾아봤더니 가격이 상당 부분 올라 있어서 지금 이용하는 알뜰요금제의 기본 요금과 별다른 차이가 없더라. 그래서 기존 요금제를 유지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새로 개통하는 게 나을지 고민이 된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이처럼 알뜰요금제의 가격이 점점 오르면서 이제는 영원 요금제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예전에는 일만 원 이하로 이용할 수 있었던 요금제가 꽤나 비싸졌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기존에 이용하던 알뜰요금제를 예전만큼은 아닐지라도 최대한 저렴하게 이용하려면 요금제 가격을 여기저기서 찾아보고 비교해 봐야 할 텐데요. 쉽게 찾아내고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알뜰폰 허브인데요. 여기는 데이터량, 음성량, 문자량 등을 내 취향에 맞게 설정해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알뜰폰 허브의 맞춤 요금제를 이용해서 내가 기존에 이용했던 요금제와 비슷한 것들을 찾아보고 어디가 가장 저렴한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알뜰폰 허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맞춤 요금제를 누르고 요금제를 눌러서 내가 기존에 이용했던 요금제와 비슷하게 또는 원하는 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만약 십오 기가 플러스 삼 엠비피에스 요금제를 찾고 싶다면 데이터량을 십 기가에서 오십 기가 사이로 설정하고 음성량과 문자량은 백 분 백 건에서 무제한 사이로 설정하면 되는데 그냥 건너뛰어도 됩니다. 보통의 알뜰 요금제는 백 분 백 건이나 삼백 분 삼백 건 아니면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납부요금은 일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로 설정하고 통신 규격은 엘티이, 통신망은 기호에 따라 설정하고 추가 선택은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대로 검색을 눌러보도록 하죠. 페이지를 넘기면서 보면 열 개씩 여섯 페이지까지 굉장히 많은 요금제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제공량 많은 순이 아닌 낮은 가격 순으로 삼십 개씩 보기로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무빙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천 원, 스마텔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도 만 천 원, 티플러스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천오백 원, 아이지모바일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이천 원이네요. 이번에는 통신망을 케이티로 바꿔서 검색하면 아이지모바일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팔백 원, 이지모바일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삼천이백 원이고요. 다시 통신망을 엘지 유플러스로 바꿔서 검색하면 이야기 모바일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천 원, 이지모바일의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는 만 이천백 원입니다. 이렇게 같은 요금제일지라도 통신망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니까 참고하시고요. 요금제마다 음성량과 문자량에서 차이가 있으니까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기준으로는 십오 기가 플러스 요금제가 케이티망에서 만 팔백 원으로 가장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에게 맞는 알뜰 요금제를 저렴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이 되면 알뜰 요금제의 가격이 또 바뀌게 될 텐데요. 어느 통신망에서 어느 알뜰 통신사가 요금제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지 찾아서 알뜰폰을 남들보다 싸게 알뜰살뜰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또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만 회원의 선택이 브랜드가 되다 스마트폰의 모든 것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